여러분, 학교 다닐 때 우리가 학창 시절 때 수업 시간에 공부를 할 때 뭐가 제일 아쉬우셨어요? 이게 선생님들 수업은 뭐 차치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 모르겠는데 어? 아, 이거 질문하면 나 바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질문? 이 질문을 그때그때 했으면은 내가 <laughs> 어, 훨씬 좋은 학교에 가지 않았을까? 뭐 약간 이런 생각을 가끔 하곤 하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가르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학생들의 그 질문 하나하나를요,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제가 리딩, 문법 기반 리딩 클래스를 하나 가지고 있고, 이제 회화 클래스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 회화 클래스 기준으로 제가 이제 <laughs> 보니까 네, 삼월 삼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팔백십오 개를 제가 업로드를 했더라고요. 이게 답글을 제가 직접 단 거죠. 어, 심지어 이제 그 이미 답변이 있는 경우는 제가 삭제를 했어요. 우리는 이 시스템이 왜 가능하냐면 제가 문장에다 그냥 모든 문장에 번호를 붙여버려서 문장 번호 하고 이렇게 문장 번호, 이름, 질문, 답 이렇게 엑셀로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거를 체계적으로 관리를 할 수 있었고, 또 그러다가 보니까 이제 어 내가 팔백 개나 달았구나. 이 회화 클래스 기준으로 해서 팔백 지금 몇 개요? 팔백십오 개 달았고, 팔백십오 개 달았고, 이제 그 외에 노션, 메일, 쪽지 해서 이제 가랑하면 대략 천문 천답 되겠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딱 천 개 하면 엑셀에 천 개 찍히면 할까 하다가 이 얘기는 빨리 해드리면 빨리 해드릴수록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렇게 천문 천답. 사실은 리딩과 문법 기반 리딩 수업이랑요, 이 회화 수업이랑 이 질문의 결이 완전히 달라요. 자, 그런데 그 리딩에서 문법 그 답변은 차후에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이제 그것도 지금 이제 제가 엑셀로 시작을 했어요. 어. 자, 그런데 이 회화, 즉 다시 말해서 읽는 것 말고 읽고 이해하는, 받아들이는 작업 말고 말하고 쓰는 영어를 만들어내는 작업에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한 질문이 뭐냐라는 답에는요, 어떻게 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질문의 종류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문장도 다양하고. 그런데 제가 어떤 대답을 제일 많이 했느냐라고 했을 때 제가 딱 한마디 할 수 있어요. 바로 맥락입니다. 맥락을 생각해 주세요. 이 답변을요, 굉장히 많이 달았더라고요. 베스트 일 위예요. 베스트 일 위. 베스트 일 위인데 이 맥락을 생각해 주세요 라는 대답을 따라갈 답변이 이 위가 없어요. 그 정도로 압도적이었는데요. 자, 한번 예시로 보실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어, 찾기에서 제가 맥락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볼게요. 몇 번이나 했었나? 어, 찾기 라고 했더니 지금 총 한 백 개 정도 제가 찾았었는데 지금 여기 총 몇 개지는 안 나오네요.
어, 선생님, professionals, experts, specialist 각각 어떠한 차이점이 있나요? 제가 쭈루루룩 어떠어떠한 맥락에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Ideas가 꼭 복수로 쓰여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물론 이 경우에도 a idea, the idea, 그 다음에 ideas 복수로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어떻게 맥락이 다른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Should를 need to, have to로 바꾸면 안 되나요? 자, 이, 이 지금 이 질문에서도 안 되지 않죠? 맥락이 다를 뿐이죠. 자, 이렇게 do I give you a ride랑 can I give you a ride의 차이점이 궁금합니다 라고 했을 때 이것도 어떠어떠한 맥락이 어떠어떠한 의미인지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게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좀 한번 쉽게 여러분들이 누구나 다 궁금해 하실 만한 걸 한번 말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I'm not, I am, I'm not sure, I don't know. 바꿔 써도 되나요? 그랬더니 이제 제가 아, 이런 간단한 하나조차도 궁금하시구나. 왜냐면은 틀렸을까봐. 어, 그래서 제가 일단 답은 드렸죠. I'm not sure, I don't know. 비슷한 의미 가지지만 맥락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I'm not sure는요, 뭔가 확신이 없을 때, 알긴 아는데 그게 맞는지 아닌지 그것조차 모를 때, 그리고 I don't know는 그냥 모를 때, 아예 백지 상태임을 나타내기 때문에 따라서 문맥에 따라 맥락에 따라 적절한 표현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제가 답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느낀 거는 아, 이게 여러분들이 어, 영어 단어, 영어 공부 한 번쯤 해본 적 너무 많으시고 또 뭐 학교 다닐 때부터 우리가 교과서도 보고 또 영어 표현 정말 범람하잖아요. 아마 듀오링고 같은 그 어플 한 번쯤 안 해보신 분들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저기서 접한 표현들이 이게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접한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사전에서 외웠어도 그것을 소설이라든지 비디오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아, 저런 맥락에서 저렇게 쓸 수 있구나를 여러 번, 그러니까 같은 단어를 다른 상황에서 세 번 이상 우리가 접해봤으면 이런 질문이 나오지 않아요. 자, 그런데 아, 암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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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넘어가 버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머릿속에 있긴 있는데 정확하게 언제 쓰는지 모르는구나. 지식으로서의 표현은 있지만 언어로서의 표현이 남아있지 않구나를 제가 정말 이 천문천답하면서 뼈저리게 느꼈어요. 알곤 이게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지만 완전히 그냥 그 해답으로 나온 느낌? turn out, 밝혀진 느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영어 공부를 하고 계실 텐데 아무리 많은 책을 봐도 어? 또 아니면은 뭐 표현 천 개, 패턴 몇 개 아무리 봐도 내가 어, 영어를 막상 말하고자 하면 확신이 안 든다. 확신이 안 들면서 이제 계속 이제 확신이 안 되니까 아무 말이나 계속 나오면서 이제 broken English, 그러니까 이제 막 그냥 단어로 있는 대로 <laughs> 남발하는 그런 상황이 온다라고 하시면은 일단은 제가 예전에 한번 이거에 대해서도 말한 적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에서도 말을 했다시피 우리가 한 언어를, 한 단어, 한 표현을 그러니까 뭐 take 이렇게 단일 표현이 아니고 여기서는 그냥 뭉치, collocation인데 그냥 단어 뭉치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단어 뭉치 청크를요, 다른 맥락에서 세 번, 몇 번이라고요? 다른 맥락에서 세 번을 접해야만 우리가 이거를 아, 이런 상황에서 쓰는 거구나라고 해서 시험 볼 때 이제 뭐 답 맞추는 그런 지식으로서의 표현이 아니고 언어로서의 내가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언어로서의 어, 힘을 가진다. 어, 그게, 그것들이 힘을 가진다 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천문천답이 주는, 우리에게 주는, 어, 그, 답변, 외국어 학습으로서의 답변이 무엇이죠? 네, 맞습니다. 수많은 단어 외우는 거 좋아요. 패턴 책으로 뭐 단어 접하는 거 좋아요. I don't know가 무슨 뜻, I don't know 무슨 뜻인지 일단 알아야죠. 네. I'm not sure. sure가 무슨 뜻인지 알아야죠. 아이디어가 무슨 뜻인지 알아야죠. 하지만 이거를 알았으면 그것은 지식이고요. 이거를 우리가 언어화, 언어로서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원어민이 쓴 글이라든지 비디오라든지 이렇게 서로 다른 맥락에서 세 번. 자, 그런데 제가 추천하는 건 주로 뭐죠? 네, 맞습니다. 미드 보는 거 너무 좋지만 우리가 빠른 시간 내에 가장 많이 서로 다른 맥락에 노출될 수 있는 방법, 바로 원서 읽기죠. 네, 맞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또 역시나 그래, 나는 흔들리지 않아. <laughs> 우리 학생들이 영어 공부할 때 영어로 된 원서 세 권 읽을 때까지 멈추지 않겠다. 어, 이런 생각을 아주 단단히 굳힐 수 있는 천문 천답 시간이었습니다. 이거 달면서 저 진짜 <laughs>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딱 결과로 나타나니까 우리 학생들에게 너무 많이 도움이 됐을 거라고 확신을 하고 저도 우리 학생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더 정확하게 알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강조한 건 네, 맞습니다. 시험 문제에서 맞추기 위해의 영어를 그것도 좋지만 그걸 이제 언어화하기 위해서는, 즉 다시 말해서 내가 사용하는 말로 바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서로 다른 맥락에서 몇 번? 세 번 이상 접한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모두 환영이고요. 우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